네, 안녕하세요. 승빈 세상의 승빈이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아크 서바이벌 서버 매니저를 개설하는 거에 대해서 예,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 저도 아직 뭐 완벽하게 잘 몰라요. 자, 일단은 서버 매니저를 아크 서버 매니저 프리, 어, 프리포럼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요 아크 서버 매니저라는 이 사이트, 요거는 뭐 네이버나 뭐 구글 이런 데서 검색을 하시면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링크는 아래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래서 들어가면 첫 화면이 이건데, 첫 화면이 여-, 이건데, 여기에 보면 릴리, Release Information, 자, 여기에 Release Information 눌러보면 여기 Newest Download라고 있죠. 다운로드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여기 latest 버전, 그러니까 최신 버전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exe 파일로도 있고, 어, zip 파일로도 있습니다. 요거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예, 설치를 해줍니다. 예, 보통 근데 설치는 한글, 한글이 없는 데다가 설치를 하세요. 그러니까 모든 서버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 컴퓨터 프로그래밍 기반 자체가 영문을 기본으로 깔려 있어 갖고 한글로 하게 되면 뭐 오류가 없는 게 대부분이긴 하지만 어떤 오류가 생길지 사실은 조금 불안한 것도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설치를 하실 때는 루트 디렉토리 또는 하여튼 경로에 한글이 없는 영문으로만 되어 있는 디렉토리에 설치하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 네, 서버 매니저가 설치가 다 되었으면 자, 요렇게 서버 매니저가 뜨겠죠? 네, 서버 매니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번엔 서버 매니저 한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뭐 영어가 편하신 분은 뭐 굳이 한글로 바꾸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뭐 이건 이제 뭐 선택이죠. 일단 한글을 설치를 해놓으면 영어로도 쓸 수 있고 한글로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아크 서바이벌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어, 아크 서바이벌 네이버 카페에 보시면, 자, 오른쪽에 이제 게시판 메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서버 구축 정보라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찾아보세요. 메뉴가 많으니까. 서버 구축 정보. 자, 요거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상단의 공지사항 중에서 밑에서 지금 현재는 세 번째, 앞으로 뭐 이거 보시는 시점에서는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내용 읽어보시면 서버 구축 툴 아크 서버 매니저 한글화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십육 년도에 제작된 한글 파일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앞으로도 뭐 이거보다 더 발전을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가장 최신 버전인 것 같고요. 자, 요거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예, 이제 이 제작하신 분께서 여기 첨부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으면 저는 뭐 이미 다 받아가지고 예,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풀어주세요. 자, 압축을 풀어주면 자, 압축 풀어주면 자, 지금 저 같은 경우에 문서 폴더에 생겼네요. 이게 코케이알이라고, 코케이알이라고 이 폴더 전체를, 이 폴더 전체를 복사를 하세요. 폴더 전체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아크 서버 매니저를 갖다가 뭐 디폴트 폴더로 설치를 하셨다면 어, C 드라이브에 프로그램 파일, 프로그램 파일 엑스팔십육 말고 프로그램 파일에 들어 있습니다. 프로그램 파일에 그 다음에 아크 서버 매니저, 그러니까 A로 시작하니까 상, 그러니까 프로그램 파일에서 얼마 몇 개 안 밑에 있을 거예요. 아크 서버 매니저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globalization, globalization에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언어 파일들 설치 그 폴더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관리자 권한 주세요. 자, 그럼 코케이알 폴더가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아크 서바이벌 서버 매니저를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아크 서버 매니저를 이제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시면 자, 이와 같은 창이 뜹니다. 자, Run as Administrator, 이제 관리자로 실행을 하겠냐. 근데 서버 매니저는 관리자로 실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얘를 클릭합니다. 네, 서버 매니저가 실행이 되면 이와 같은 창이 형성이 되고, 자, 처음에는 이제 영문 버전으로 나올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버전 왼쪽에 보면 아크 서버 매니저라고 써 있고, 그 바로 아래 버전 일 점 영 점 삼사오 점 일. 자, 한글로 바꾸는 방법이 어, 오른쪽에 보면, 상단 오른쪽에 보면, 자, 요거는 버전마다 인터페이스가 조금씩 바뀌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지금 제작하고 있는 시점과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 버전이 똑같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페이스가 다를 수는 있는데, 어, 내용을 보시면 Open Global Settings, 자, 요 톱니바퀴 모양 요거를 클릭해 보시면 자, 여기 지금 데이터 디렉토리, 그러니까 아크 서버 매니저의 설치 폴더는 뭐 저는 이제 디폴트로 설치를 했었고, 아크 서버 매니저의 데이터들, 그러니까 실제로 서버 같은 것들이 설치될, 서버 매니저 말고 서버가 설치될 디렉토리를 여기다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일단은 한글이 안 들어간 걸로 설정을 해주세요. 지금 데이터 디렉토리 한글 들어가면 잘못하면 오류납니다. 자, 백업 디렉토리는 그냥 저는 한글 들어간 걸로 썼어요. 근데 이것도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이 오류 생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글이 없는 디렉토리 경로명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한글 들어간 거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데이터 디렉토리 설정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여기 보면 중간에 language, 영어, 미국 써있죠. 자, 이거 클릭해 보시면 한국어 있습니다. 자, 한국어를 클릭하는 순간 한글로 싹 다 바뀌어요. 그 다음엔 뭐 디폴트 세팅 그냥 유지를 하시면 될 거예요. 특별히 손댈 건 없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Enable Crafting Overrides, 뭐 Enable Map Spawner Overrides, Enable Supply Crate Overrides. 자, 이런 것도, 그러니까 override란 말이 뭐냐면 어, 덮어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제작 기술에 관련된 것들을 갖다가 어, 아, 아크 서버 매니저 에이에스엠에서 이제 관리를 하겠다. 뭐 map spawner, 그러니까 뭐 생성되는 공룡 같은 거가 되겠죠. 그런 거를 이제 아크 서버 매니저에서 여기 이 프로그램에서 관리를 하겠다. 체크되어 있는 상태로 놔두시면 되고요. 어, 여기 보면 작업 표시질의 스팀 씨엠디, 아마 스페, 스팀 command 창이겠죠. 요거를 표시하겠냐. 이거는 체크를 빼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가끔 이제 모드 같은 거 업데이트 할 때 에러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모드를 안 쓰기 때문에 사실 별 상관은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모드 업데이트 설정에 보면 어, 서버가 업데이트 중일 때 모드도 업데이트, 요거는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는데 모드 강제 다운로드 요거랑 모드 강제 복사 요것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어, 모드 관련 오래, 오류가 생겼을 때 해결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요 두 개만 더 체크를 해주시고 나머지는 뭐 이제 메시지에 관련돼 있거나 이 내용 대, 대략 읽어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아실 거예요. 크게 제가 보기엔 손댈 만한 세팅이 없습니다. 닫아주시고, 자, 그냥 이것도 뭐 선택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확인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단에 지금 상단에 지금 프로파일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제가 네 개, 다섯 개네 벌써. 아, 또 만들어야겠네. 이게 지금 제가 사실 녹화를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 파일들이 지금 여러 개가 생겨버렸어요. 이게 녹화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네. 자, 새로운 서버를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어, 아크 서바이벌의 맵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맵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어, 그 맵마다 서버를 따로 설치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맵, 라그나로크 map, 뭐 에버레이션, 익스팅션, 뭐 Scorched Earth도 또 새로 생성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다 한번 만들어, 요건 지워야겠다. 자, 여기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 초록색 플러스를 누르면, 자, unnamed profile이라고 나오죠. 프로파일도 뭐, 예, 이거는 한글로 쳐도 될 것 같은데 영어 쓰세요 그냥. 예, 뭐 영어로 쓰세요. 가급적이면 하여튼 영어로 쓰세요 그냥. 어떤 오류가 생길지 알 수 없습니다. 자, 뭐 이름이야 이제 요거, 여기다 프로필 이름을 정해주면 여기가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어? 예, 바뀌었죠? 여기 이름이 바뀌고, 그 다음에 어, 이 프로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건 프로필 창이에요. 프로필 창. 아직 서버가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이건 서버 매니저지 서버가 아니에요. 자, 여기에 보면 오른쪽에 설치 또는 이제 영문 버전이면 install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누르시면 이제 서버가 설치가 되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니까 구분하셔야 될 게 얘는 서버 매니저지 서버가 아니에요. 서버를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서버를 설치를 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업데이트 진행이라고 창이 나오면서 네, 막 이제 설치가 되기 시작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제 컴퓨터, 컴퓨터마다 아마 속도에 따라 다 다르겠죠. 이게 오류가 날 때가 가끔 있는데, 그러면 예, 서버 매니저를 갖다가 에이에스엠을 갖-, 에이에스엠을 갖다가 다시 껐다가 재실행해 보면 또 될 때도 있고 그래요. 여기서 뜨네요. 여기서. 아, 제가 이게 스팀 command 창을 체크를 뺐더니 따로 창이 열리는군요. 이게. 이게 아까 제가 이 open global setting에서 이 작업 표시질의 컴, 이 스팀 command 표시 요거를 체크를 뺐더니 이걸 체크가 돼 있으면 여기에서 저 내용이 뜨는데, 지금 저거에 체크를 뺐더니 따로 창이 열리면서 이렇게 생기네요. 예, 아무튼 오래 걸립니다. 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업데이트 진행에 Finished Upgrade Process라고 나오죠. 이러면 이제 서버 설치가 다 된 거고, 자, 요걸 이제 창을 닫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서버 매니저에 서버까지 설치가 됐고, 이 설치 위치 H 드라이브, 저는 이제 에이치 드라이브의 서버 매니저, servers, 서버 세븐 이 폴더에 이제 지금 서버가 설치가 된 겁니다. 만약에 이 서버를 지우고 싶다 그러면 이 폴더를 전체를 다 지워버리시면 돼요. 서버 세븐 밑에 이 내용을 다 지워버리시면 돼요. 프로파일도 여기서 프로파일 보면은 여기 X 누르면 요거 이 프로파일 제거를 할 수 있거든요. 프로파일 제거한다고 서버가 제거되진 않아요. 이 서버 폴더가 내용이 아마 그래도 용량이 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X를 눌러서 지우고 이 서버 세븐도 지우면 이거에 관련된 내용, 내용은 다 지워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관리 메뉴, Administrator 메뉴로 들어가 보면 서버 이름, 이건 당연히 이제 한글로, 그러니까 이거는 한글로 해도 되더라고요. 예, 서버 이름은. 이거 서버 이름은 나중에 검색을 할 때 이제 이름, 어, 찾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요거는 그래서 한글로 쳐도, 어, 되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서버 비밀번호, 이거는, 어, 서버에 접속하기 위한 비밀번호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갖고 뭐 승빈세상 해가지고 서버 이름을 만들었다. 이제 사람들이 서버 찾기 해갖고 승빈세상을 클릭을 해요. 그러면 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야지 우리 서버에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뭐 이거는 이제 뭐 설정을 해두셔도 좋고 뭐 안 해두셔도 좋고, 그건 이제 필요하신 용도에 따라서 설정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관리자 비밀번호, 이거는 이제 치트키를 쓴다든가 이제 관리자의 어떤 기능을 사용할 때 필요한 비밀번호고요. 이건 지금 제가 만든 비밀번호가 아니라 이게 랜덤하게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 기본 디폴트 세팅에서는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 서버를 개설하시는 분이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관전자 비밀번호, 이거는 뭐 저도 써본 적이 없어요. 자, 그 다음 이게 중요한데 네트워킹 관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서버 포트가 칠칠칠칠, query가 이십칠, 뭐 그 다음에 let ark choose라고 돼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오오 점 일칠사, 이게 지금 제 내부 아이피입니다. 내부 아이피. 이 상단에 있는 이것이, 어, 제 컴퓨터의 외부 아이피거든요. 외부 아이피. 얘가 알아서 잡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외부 아이피하고 내부 아이피에 대해 개념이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공유기에, 공유기에 물려있는 컴퓨터들은 그 공유기에서 컴퓨터마다 아이피를 새로 부여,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피, local 아이피라고 되어 있는 것은 공유기에서 제 컴퓨터에 할당한 아이피고, 자, 외부에, 제 공유기가 외부의 인터넷 세상과 연결, 연결된 아이피는 이 상단에 있는 이 아이피입니다. 자, 그래서 외부에서 만약에 제 컴퓨터에 있는 서버로 접속을 하고 싶다. 내부 아이피는 그렇죠. 내 공유기 밑에 들어왔을 때나 이 아이피가 유효한 거지, 외부에 있을 때는 이 아이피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바깥에 있는 아이피로 접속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저 바깥 외부 아이피로 접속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컴퓨터가 뭐 한 대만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고, 자, 컴퓨터가 여러 대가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 중에서 자, 외부에서 저 아이피로 접속을 했을 때 서버가 설치된 컴퓨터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공유기에서. 그게 바로 뭐냐면 port forwarding이에요. Port forwarding인데, 아, port forwarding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지금 여기서 설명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지금 왜냐하면 제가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몰라요. 제 거를.
몰라가지고 <laughs> 공유기에 접속이 안 됩니다. 일단은 자, 공유기에 접속을 하시려면 아이피 config라든가 이런 명령어를 치셔가지고 어, 게이트웨이를 찾아가면 공유기에 접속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하는 말씀, 그러니까 공유기에 접속한다든가 게이트웨이에 접속을 한다든가 이런 말씀이 너무 어렵게 들린다면 일단 서버 개설은 조금 어렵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공유기에 admin으로 접속을 해서 그 공유기에 보면 port forwarding 메뉴가 있거든요. 대부분의 공유기들은 port forwarding 메뉴가 있는데 그 port forwarding 메뉴에 들어가서 이 칠칠칠칠 번하고 이칠공일오 번, 그 다음에 삼이삼삼공 번 이 세 개의 포트를 갖다가 이 컴퓨터로 port forwarding을 해주셔야 돼요. 이 아이피로. 그러니까 외부 공유기로 어떤 사람들이 접속을 했을 때 이 그 공유기에서 이 컴퓨터에 여기 포트로 접속을 해줘야지만 제대로 서버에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아는 그 다음에 또, 어, 지금 사용하고 계신 인터넷 업체에 따라서는 이 port forwarding이 좀 원활하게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지금 승민군하고는 랜으로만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port forwarding이 다 됐다. 그러면 이제 관리자 메뉴에서는 크게 손대실 거는 없고, rcon port 사용 요거는 뭐냐면, 어, 명령창을 따로 이제 여기 보면 요거 rcon port가 체크가 안 돼 있을 때하고 돼 있을 때하고 요 시작 버튼의 오른쪽에 있는 rcon 요게 다르거든요. 이 명령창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rcon port 체크를 하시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쵸, 서버 관리자, 서버 관리자의 역할을, 어, 우리가 보통 영자라고 얘기하죠. 예, 영자의 역할을 여기서 하실 수가 있는 거죠. map 혹은 map mod 경로에서 map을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뭐 에버레이션, 익스팅션, 그러니까 여기 안 나오는 map 같은 게, 그러니까 mod에서 추가되는 map 같은 경우에는 저 어떻게 하는지는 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기다 이름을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mod 아이디에스. 자, 여기에는 어, 사용하실 mod를 이제 번호를 적어주시면 돼요. 두 개 이상의 mod는 쉼표를 사용하라고 돼 있죠. 그래서 자, 창장, 스팀 창작마당에서 mod 번호를 확인하신 후에 여기다 숫자를 막 이렇게 적어주고 콤마 찍고 또 이렇게 번호 적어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예, 여기 요 버튼 현재 다운로드 가능할 경우 최신 버전의 mod로 업그레이드 합니다. 이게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저는 이제 mod를 안 쓰기 때문에 예, 그냥 비워놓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밑에는 뭐 특별히 이제 메시지 보낸다든가 뭐 이런 내용들인데, 관리자에서. 자, 서버 설정 메뉴 이 밑에는 제가 보기에는 뭐 딱히 체크할 게 없어요. 여기는 그냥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어, 컴퓨터 사양이 떨어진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 체크를 해야 될 것들이 조금 있기는 한데, 뭐, 뭐 좋은 컴퓨터 쓰실 거예요. 서버 매니저 열 정도 되면. 그럼 뭐 특별히 신경 쓰실 거 없고. 자, 그래서 port forwarding까지 잘 됐다. 그러면 이제 서버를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세부적인 세팅은 제가 차후에 다시 한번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 요까지 port forwarding까지 완료가 됐으면 이제 외부에서 접속할 수 있는 서버를 다 준비가, 서버는 다 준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자, 상단에 이제 시작 버튼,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서버가 이제 시작이 되고, 그럼 여기 상태에 지금 현재는 스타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초기화 뭐 이러면서 이제 아마 러닝 뭐 이런 식으로 바뀔 겁니다. 그 다음 유효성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외부에 지금 제 아이피가 제대로 전달이 됐느냐 이 얘기가 이제 여기 보시면 나올 텐데, 어, 아마 이제 유효성 발표, 발표 대기 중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제 서버가 등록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스팀, 아, 아크 서바이벌 서버 찾기에 제 서버가 정확하게 등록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이 유효성에 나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서버를 개설은 하실 수가 있고, 이제 세부적인 세팅은 예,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리 메뉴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자, 다음 자동관리. 자동관리는 뭐냐면 아크 서버 매니저가 이제 뭐 서버를 자동으로 켰다 껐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저처럼 개인적으로 서버를 열어서 할 때는 이게 별로 의미가 없죠. 근데 이십사 시간 서버를 운영한다든가 또는 이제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컴퓨터는 켜두, 켜두고 서버가 자동으로 켜졌다 일정 시간 되면 켜지고 일정 시간 되면 꺼지고 뭐 이런 거를 여기서 하실 수가 있어요. 내용 읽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요. 자, 다음 규칙. 뭐 이제부터 좀 복잡해지죠. 네, 요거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